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가 날마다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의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아멘. 여러분 앞에 이 시대의 최고의 투자자인 워렌 버핏이 앉아 계시다면 여러분은 그에게 무엇을 질문하시겠습니까? 아마도 경제에 관한 것을 질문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그렇게 투자를 잘할 수 있습니까? 기업을 볼 때 어떤 방식으로 그런 관점으로 분석하시나요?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 수 있습니까? 이 기업의 주식을 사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실제로 어떤 사람이 이 워렌 버핏과 그 점심 식사를 함께 하기 위하여 35억이나 되는 그 돈을 주고 그 점심권을 경매로 샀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그와의 그 짧은 그 한 시간의 만남, 그리고 그 만남 가운데서 곁들여질 질문과 그리고 대답의 가치가 자신의 그 돈인 35억을 내놓을 만큼 아깝지 않게 느껴졌기 때문이겠죠. 이 모든 질문들은 단 하나의 핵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제가 당신과 같이 될 수 있습니까? 이번에는 우리 앞에 예수님이 앉아 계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어떤 질문을 해도 예수님께서 성실하게 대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한 장소에 가셔서 기도를 하시고 그 기도를 마치시고 내려오는 길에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한 가지 요청을 했습니다. 바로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것이었지요. 우리는 이 요청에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제자들이 기도하는 법을 잘 몰랐나 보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그 질문에 덧붙여진 말이 있습니다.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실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그냥 예수님 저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이게 아니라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카디시와 그리고 축복기도문이라는 공적인 기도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카디시 기도는 이렇게 회당에서 유대 회당에 모여서 설교를 마치고 그 설교가 끝나면 다 같이 함께하는 그런 공적인 기도문이었고, 18번 축복기도는 유대인들이 하루에 3번 오전, 점심, 저녁 이렇게 각각 드리는 기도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는 요청은 그들이 기도하는 법을 진짜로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김세윤 교수는 이 1절을 해석하여 말합니다. 예수님, 요한이 자기 시대에 자신이 주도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위해 그에 맞는 기도문을 가르쳤듯이 선생님도 선생님의 구원사의 새 시대에 걸맞는 기도를 가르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요한은 그 성경에 등장하자마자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요한이 전개한 그 하나님 나라 운동 중에서 요한은 자신의 신학을 담아서 자신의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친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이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쳤듯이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그 예수님의 신학을 담아서 우리 공동체를 대표하는 그렇게 새로운 기도문을 가르쳐 달라는 요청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매 예배 시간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고백하는 주 기도문은 단순한 우리가 기도에 대한 방법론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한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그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전 가르침과 그리고 예수님의 전 생애의 모든 사역들을 압축해 놓고 압축해 놓으면 이 기도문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그 당시 유대인들과 그리고 이방인들의 기도와는 달랐습니다. 먼저 이방인들의 기도는 중언부언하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7절을 함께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6장 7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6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6장 31절 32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세상 사람들은 기도에 의미 없는 말, 그리고 진심이 없는 말들을 덧붙입니다. 또 그들의 관심은 젊었을 때에는 돈에 있고 가정을 이루면 그 가족에게 마음이 쏠리고 나이를 먹으면 건강이 최고가 됩니다. 결국 세상 사람들은 자신과 가족에게 온통 자신의 관심이 쏟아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의 기도는 어떠할까요? 그들은 외식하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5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다 받았느니라. 6장 16절을 다시 한번 또 읽어볼까요? 16절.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다 받았느니라. 유대인들은 긴 옷을 막 이렇게 너풀너풀거리는 긴 옷을 입고 다니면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장소들을 골라서 그 길거리 한복판에서 두 손을 이렇게 두 팔을 활짝 하늘로 펼친 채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이 금식 기도하는 것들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방인들과 그리고 유대인들의 기도의 공통점은 바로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기도는 온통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주기도문의 핵심이 있는데요. 그 핵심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입니다. 주기도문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라는 그 간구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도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나 이 요청이 우리의 물질과 육체적인 필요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라는 간구가 따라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먼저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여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믿음입니다. 누구를 향한 믿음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으며 아버지가 그 부모가 아이들을 돌보는 것 같이 이렇게 어린 아이 친구들을 돌보는 것 같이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우리를 세심하게 돌보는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직 하늘을 창조하시고 하늘을 다스리시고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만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필요를 해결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내가 누구인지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을 때야 그제서야 우리는 우리를 향한 시선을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하나님께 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기도는 자기중심적이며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 중심적이고 주기도문의 핵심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하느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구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실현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것은 거창하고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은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교회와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영광이 드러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 안에서 행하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다면 그분의 사랑이 드러나는 방식을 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다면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셨다면 우리도 다른 누군가의 필요를 채우고 섬겨주는 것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저는 복지팀 식구들과 함께 연세나은병원을 다녀왔습니다. 매달에 한 번씩 저희가 들려서 환자분들의 머리카락을 이제 미용도 해드리고 또 전도팀은 각 호실을 다니면서 환자분들의 말을 들어드리고 그리고 기도도 해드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렸던 그 호실에는 89세 할아버지가 계셨는데요. 할아버지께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사영리가 적히고 그리고 교회 로고가 적힌 물티슈를 할아버지께 건네드리면서 예수님을 전하려고 했는데 할아버지는 고개를 막 절레절레 흔드시면서 자신은 안 믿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말만 다 하면 떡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먹겠다. 떡을 만들어 먹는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로 떡을 만드셨다는 얘기인가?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신 적이 있었는지 여쭈어보니까 교회는 가보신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네다섯 번을 말만 다 하면 떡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먹겠다. 말만 다 하면 떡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먹겠다. 말만 다 하면 떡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먹겠어 하시는 겁니다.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겠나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말로는 무엇인들 못하겠느냐라는 의미였습니다. 말만 번지르르한 기독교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말만 하는 기독교. 저도 그거에 대해서 무엇인가 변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마땅히 막 떠오르는 게 없어서 대답해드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꺼냈던 말이 6.25 전쟁 때 이야기였습니다. 맞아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저도 교회를 다니지 않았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6.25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이 나라가 온통 폐허가 되어버렸을 때 외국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서 교회도 세우시고 또 다친 사람들을 위해서 병원도 세우시고 학교도 세우시고 배고파서 배를 부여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식량도 나누어 주었답니다. 알게 모르게 기독교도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6.25 얘기에 그때 일이 떠오르셨는지 할아버지는 그 눈물을 흘리시고 말았어요. 그러나 끝내 예수님을 받아들이시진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마음은 많이 열리셔서 다음에 또 오겠다고 했더니 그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기독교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까마득한 그 70년 전에 그 6.25 전쟁 때 이 얘기를 끌어와야 한다는 사실이 참으로 서글펐습니다. 어쩌다가 기독교가 이런 취급을 받게 되었는가? 조국 교회들이 말만 잘하는 외식한 자와 같이 되어버렸을까? 6.25 전쟁 그 당시에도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더 안타까운 사실은 그 할아버지가 89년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참된 기독교인을 한 번도 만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명이라도 만났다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겠죠. 90년 거의 한 세기가 가까운 그 긴 인생을 살면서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행했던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이 저를 눈물짓게 했습니다. 말만 하는 기독교라는 말이 계속해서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나는 말만 하고 있지 않은가? 오히려 전도사이기 때문에 그 직책에 가려서 나의 삶을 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단지 강대상에 올라와서 좋은 말만 늘어놓고 있는 것이 아닐까? 내 주변 사람들 중에서 할아버지와 같이 말만 하는 기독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있지는 않을까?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과연 우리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라는 말을 잘 들어서 과연 이러한 일이 발생한 걸까요? 물론 지금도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은 헌신들을 하고 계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또 그렇게 헌신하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조국교회가 서 있는 것이겠지요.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의 헌신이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교회 밖으로까지 흘러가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행함 그 두 가지는 한 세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구하십니까? 예수님께 무엇을 여쭙겠습니까? 워렌 버핏을 만난 많은 사람들이 했던 제가 당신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처럼 예수님의 제자의 주여 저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라는 요청에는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당신처럼 당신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라.
그리고 예수님은 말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뒷짐지신 채 너희들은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하신 말씀대로 자신의 온몸을 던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모든 것을 내팽개친 채 우리의 모든 삶을 무조건 올인하라라고 권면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무의미하듯이 믿음이 없는 행함 또한 독입니다. 행하는 사람 그리고 받는 사람 모두가 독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격이 없는 섬김에서는 세상은 결코 그리스도를 맛볼 수도 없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믿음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행함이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의 순서가 뒤바뀐다면 불행할 것입니다. 믿음과 감격이 없는 억지 행함은 우리를 메마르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의 전제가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뜻이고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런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신다는 믿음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나를 용서하셨다는 믿음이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감격이 우리를 행하게 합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확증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움직이게 합니다. 이 믿음과 감격을 가지고 행할 때 우리 이웃들은 그제서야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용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하십시오. 은밀한 곳에서 마음을 다해서 진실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심을, 그리고 내가 그분의 백성이며 자녀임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매 순간 그 감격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그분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일터 가운데, 교회와 가정 가운데 행하십시오.
저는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비롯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신을 향했던 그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세상 속에 뛰어들어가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맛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주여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라는 그 제자의 고백이 하나님의 공동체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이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것임을 같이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통하여서 믿음과 사랑의 감격으로 정말 그 자신의 몸을 던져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했듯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행함에 대한 그 감격으로 하나님 우리가 채워져서 그 채워짐이 우리를 넘쳐 흘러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 들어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맛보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재하는 것에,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옵시고 저와 우리 교역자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땅의 교회뿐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뿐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이 모든 지역의 모든 곳곳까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정말 행해지지 않는 곳이 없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